그 자세하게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본인이 하고 싶으시면 하는 걸로.
아니 근데, 아니 근데 그게 맞기는 하죠, 사실.
네네, 사실
그렇죠, 사실.
그게 맞지.
어,
추구하고자 하는 방향성이니까.
네. 아,
함부로 이렇게 말할 수 없어.
그쵸, 그쵸.
대사가 났나 안 났나.
맞아, 맞아. 예.
그건 맞죠.
네.
제가 잘못 뽑았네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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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근데 저게 아니 재혁 씨 이거 적으신 분도 뭔가 나의 그 선택을 못해서 적으신 거니까 재혁이 또 이제 본인의 선택을 하시면 된다 했으니까 해결책을 주신 거죠.
그냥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읽어, 읽어주는 것만으로도 또 힘이 되지 않을까요?
맞아요. 힘이 됩니다.
그쵸, 그쵸.
네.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화이팅!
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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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다음 준비 씨가 한번 뽑아볼까요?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고마워요. 자.
요시야! 지금까지 진짜 모두 잘했어요. 라고 요시한테 칭찬을 해주는 아주 예쁜 편지를 썼네요.
이야.
이야.
저 잘했다고.
네. 지금까지 모든 거 다 진짜 잘했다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친구들.
네. 짱이라고. 뭐, 뭐라고 할까요?
어, 요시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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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했잖아요.
왜 저희한테 답변을 왜 저희한테 구해요?
이거 그거 어제 그거 했잖아요. 그 먹으라며 그거 했잖아요.
아,
이번에는 그 잘하라며 이렇게 이렇게 한번.
아,
잘하라며 잘하라며.
어디 뭐? 잘하라며!
귀여운데요? 좋네요.
좋네요.
아유, 루토 씨가 한번 골라보세요.
네. Two 박정우 세상에서 제일 잘생긴 너 귀여워 I love you 박정우 사랑해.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좋겠다. 아 나도 잘생기고 싶어.
아니 지금 난, 난 왜 항상 여기야?
진심.
어, 일 등인가?
아니 너 일 등이잖아.
잠깐만. 안녕 남자.
일 등인가?
일 등인가?
야, 대한민국 일 등이잖아.
내가 난 왜 여기야?
정호야, 정호야, 형 봐봐. 어. 너 대한민국 일 등, let's go.
뭘 해야 되는데?
어제 못 받은 사람이 있으니까.
어, 일 등이다.
정호야, 또 이번에도 오늘 못 받은 사람이 있으니까. 제 팬분들이 트레저 메이커분들이 정호야 하면은 어 불렀어? 나 코리아 일 등, 아 한국 일 등.
어, 대한민국 일 등.
아 대한민국 일 등.
어제 했잖아.
한 번 더 해줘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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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러분들이 정우야 불러주시면 돼요.
왜, 에? 불러, 불러주실 거죠? 오케이, 오케이.
자, 제가 그러면 카운트를 딱 세면은 정우 이름을 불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삼, 이, 일!
불렀어? 나 한국 일 등.
야, 잠시만!
아, did you call me?
밈 되겠다, 밈.
아, 그러니까.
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아, 귀엽네요.
아, 귀엽네요. 여러분 내일도 시키게 내일도 여기 써주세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밈으로 만들지 말고.
여기도. 감사합니다. 아, 미안 미안.
다 너무 착하셔가지고.
지웅님 네, 제가 한번 고르겠습니다.
한번 골라보시죠. 어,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하는 거죠?
아, 저는 그러니까 왜?
왜?
야, 형이 부족했어 봐.
아니 나 이유를 모르겠어서 그래. 지금 제가 고르기 전에 지금 하셔야 제가 빨리 고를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무리가 안 좋았어.
딱 가만히 있어 지금.
이거 뭐 해요 이번에?
아니 똑같은 걸 하는데 너무 있어야지.
또 불렀어 나 대한민국 일 등 이러고.
그치 그치.
아니면 아니면 살짝 앙탈 부려볼래? 귀엽게? 이렇게 부르면 아 왜 나 일 등인데 뭐?
아, 왜?
약간 이런 거.
<laughs> 어쩐데?
나 일 등이라고. 그래 나 일 등 맞아. 어, 약간 이런 거.
아니 네, 네, 넘어가야 되니까 하시죠.
하나, 둘, 셋.
왜 왜?
아, 한국 일 등 하시죠.
잘했어, 잘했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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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수고했어 오늘도.
아니 수고했어 오늘도가 아니라.
그래.
그래서 수고했어 오늘도가 아니잖아.
다 했다, 다 했다. 어, 다 했다.
그러니까.
넌 다 했어.
아, 감사합니다.
시우님 한번.
네, 제가 마지막으로 한번 뽑아볼게요.
네, 마지막으로 한번.
네.
어, 어? 이거는 사실,
어? 어, 이거 좋다.
네, 이거는 째째티비 최고야! 하겠습니다.
야, 이거 해야겠다.
째째티비.
잠시만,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이거 형이거든 지금. 이거 재현아.
지금 이제 트메분들이 부르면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왔어.
아니 아니 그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형의 타임이 왔어. 아,
그 세계관 세계관이 있는 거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제시티가 지금 오늘 안 오셨으니까 형이 대신하는 거지.
안 웃었으니까 다이밍 이거 하라 이거야.
뭐 하는데?
불렀어 나 유튜브 일 등.
어, 나
어? <laughs> 유튜브 일 등.
불렀어 나 유튜브 일 등.
어이구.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근데
그냥 열어보면 돼요.
아, 해.
아니 근데 정우는 지금 둘, 셋.
아니 빨리 하나, 하나, 둘, 셋.
불렀어 나 유튜브 일 등.
네!
요, 째째 티비, 째째레 째째 티비.
네, 티비.
아, 좋았어요. 아, 좋은데요?
아 좋은데요?
네.
아, 아 좋습니다. 사실 어, 열기가.